또 만났군. 꽤 괜찮은 곳이야. 배부르군. 대접해줘서 고마워. 또 만났군. 꽤 괜찮은 곳. 주먹밥보다 맛있는 요리야. 이름을 기억해둬야겠군. 또 만났군. 꽤 괜찮은. 배부르군. 대접해줘서 고마워. 또 만났군. 꽤 괜찮. 배부르군. 대접해줘서 고마워. 또 만났군. 꽤 괜찮은 곳. 주먹밥보다 맛있는 요리야. 이름을 기억해둬야겠군. 또 만났고 꽤 괜찮은 곳. 배부르군. 대접해줘서 고마워. 또 만났고 꽤 괜찮은 곳. 주먹밥보다 맛있는 요리야. 이름을 기억해둬야겠군. 또 만났군. 꽤 괜찮은 곳. 배부르군. 대접해줘서 고마워. 또 만났군. 꽤 괜찮은 곳이. 주먹밥보다 맛있는 요리야. 이름을 기억해둬야겠군. 또 만났군. 꽤 괜찮은. 배부르군. 대접해줘서 고마워. 또 만났군. 꽤 괜찮은. 디저트는 사양하지. 또 만났고 꽤 괜찮은. 디저트는 사양하지. 또 만났고 꽤 괜찮은. 주먹밥보다 맛있는 요리야. 이름을 기억해둬야겠군. 또 만났고 꽤 괜찮은. 배부르군. 대접해줘서 고마워. 또 만났군. 꽤 괜찮은 곳.
디저트는 사양하지. 또 만났군. 꽤 괜찮은 배부르군. 대접해줘서 고마워. 또 만났군. 꽤 괜찮은 곳. 배부르군. 대접해줘서 고마워. 또 만났군. 꽤 괜찮은 곳이야. 배부르군. 대접해줘서 고마워. 또 만났군. 꽤 괜찮은 곳. 배부르군. 대접해줘서 고마워. 또 만났군. 꽤 괜찮은 배부르군. 대접해줘서 고마워. 또 만났군. 꽤 괜찮은 곳이야. 쿠조 가문의 저택보단 좁지만 마음 편히 지내긴 좋아. 다 네가 배치하고 꾸민 건가? 너한테 이런 재능이 있을 줄 몰랐네. 쿠조 가문의 집을 증축한다면 너부터 찾아가야겠군. 왜? 싫어? <laughs> 안심해. 곤란하게 하진 않을 테니까. 사실 쿠조 가문의 저택은 바뀔 일이 거의 없어. 적어도 여기처럼 개조하는 건 불가능할 거야. 이곳의 생기와 즐거움은 지금까지 한 번도 느껴본 적 없거든. 또 만났고 꽤 괜찮은 한가하기도 하고 네 부탁이니 당연히 좋지. 하지만 난 혼자 있는 편이 더 익숙해서 사람들과 얘기를 거의 안 하거든. 네가 묻고 내가 답하는 게 좋겠어. 그럼 시작해봐. 응? 어째서 부하들이 나한테 보고할 때랑 똑같은 표정을 하는 거지? 혹시 몰라서 하는 말인데 난 널 부하로 생각한 적 없어. 하, 나랑 얘기하기 진짜 어렵지? 사실 내 엄숙하고 진지한 이미지를 좀 바꿀 수 있을까 싶어서 사람들과 어울리는 법을 배우고 있어. 하지만 사람 간의 감정은 너무 미묘하고 섬세해서 완전히 이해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거야. 이런 일도 공술처럼 열심히 연습해서 나아질 수만 있다면 동기부여가 될 텐데. 음, 정말? 그럼 네가 내 연습 상대가 되죠. 앞으로 너랑 얘기 많이 하면 되겠네. 문제 없지?
또 만났군. 꽤 괜찮은. 난 어렸을 때부터 모든 일을 혼자 하는데 익숙해졌어. 반려동물을 키울 생각도 해봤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결국 흐지부지 돼버렸지. 구체적으로 생각해본 적은 없어. 같이 있을 친구가 필요했을 뿐이야. 봉행소에는 사람도 많고 난 일하러 나갈 때가 많으니까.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동물이랑 놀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그만뒀어. 반려동물이든 사람이든 탱구든 곁에 아무도 없이 자라는 건 행복하지 않아. <laughs> 그것도 괜찮네. 여기서 키우려면 네 의견도 들어봐야지. 어떤 동물이 좋을 것 같아? 빨강뿔 도마뱀 어때? 항상 혼자라 옆에 꼭 누가 있을 필요 없잖아. 고양이라. 고양이의 기분이 좋은지 나쁜지 어떻게 알지? 동물을 키워본 적이 없어서 주인이라는 신분을 감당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. 하지만 이건 너랑 내가 같이 내린 결정이니 너도 네 책임을 다해야 해. 흠, 널 배려해서 내가 제일 어려운 부분을 맡아주지. 같이 있어주는 거 말이야. 맞아. 넌 제일 기본적인 사료주기랑 청소만 해줘. 아, 그 전에 뭔가 의미 있는 이름을 지어줘야 하는데. 급할 거 없어. 생각날 때 같이 상의해보자고.